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뭐니뭐니 해도 자동차세가 저렴합니다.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실장 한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정말 좋은 차를 매일매일 한 대씩 올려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쏘나타 뉴 라이징 1.6 터보 모델인데요. 연식은 2017년 3월식이고요. 키로수는 31,000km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028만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2,100입니다. 이 차량이 혹시 누가 타셨는지 실장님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시흥에서 왔고요. 30대 남성분이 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출퇴근만 하셨던 차인 것 같아요. 비흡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뭐 딱 느낌은 타이어도 교체를 4개 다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외관은 정말 막 광이 살아서 새 차 그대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전체적인 느낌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우람하고 잘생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시원하게 앞에 보시면 되게 찢어진 입이 자체가 보면 볼수록 매력이 풍덩 빠진 느낌? 젊은 층이 많이 선호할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꼼꼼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8, 90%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외관은 문콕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와, 뭐 굉장히 좋은 썬팅을 해놓으셨네요. 뭐 기스 없이 너무 깨끗한데 조금 조금 흔한 것 같습니다. 예. 백미러 기스 없고요. 앞에 휠 기스 없습니다. 앞유리도 썬팅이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본네트 돌팀이라든지 뭐 그릴 상태, 라이트 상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이게 약간 짙은 쥐색인데 언뜻 봐서는 검정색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조수석을 보시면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정말 중고차인가 할 정도로 정말 깨끗해요. 왜냐하면 남자분이 타셨는데 비흡연에다가 보시면 기스 하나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휠 기스도 하나도 없네요.
뒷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조금 다른데요, 실장님?
우와, 진짜 머플러가 하나인 거 아니에요? 두 개예요.
네네네. 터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크고 웅장하네요.
힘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반 트렁크는 이렇게 여는 거잖아요. 근데 이 트렁크는 심플하게 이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됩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짠! 열었을 때 우와, 생각보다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트렁크에 아무것도 안 실었나 봐요. 깁스 하나조차가 없어요. 그리고 되게 깨끗해요. 관리를 잘하셨다는 게 트렁크에서도 느껴집니다.
엔진 부분인데요. 일단은 이 차가 17년식입니다. 17년식인데 키로수가 3만밖에 뛰지 않았어요. 굉장히 조용하고 깨끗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이게 마력수가 어떻게 되죠?
180마력에 27토크고요. 1591cc에 1.6 터보 엔진 장착했고요.
네.
복합 연비는요 13km고요.
복합 연비가 13km라는 거죠?
네, 예.
아, 그러면 13km면은 고속도로에서는 한 15km, 시내에서는 한 10km에서 11km 나오는 건데 연비도 굉장히 개선됐고 또 1600cc니까 세금이 또 굉장히 또 저렴합니다.
네.
제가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실내가요 너무 깨끗하고 고급집니다.
네.
차주분님께서 너무 관리를 잘하셨나 봐요. 흠이 하나도 없어요.
아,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창문을 여닫을 수 있는 버튼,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가죽 시트인데 약간 굉장히 짙은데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후측방 경고등 되어 있고요. 여기 요건 뭐 주유구라든지 트렁크 부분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은 뭐 17년식 3년 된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키로수 3만 딱 뛴 차량인데, 아, 이게 영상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실 영상에 한계가 있는데 너무너무 깨끗해요. 손잡이, 센터 fascia, 대시보드, 썬팅이 굉장히 좋은 거라서인지는 몰라도 깨끗합니다. 정말. paddle shift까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컷 핸들, 이쪽이 좀 이거를 이제 안 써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상당히 운전하기가 편합니다. D컷이 편하고요. 왼쪽은 블루투스 기능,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고요. 31,000km 되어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되어 있습니다. 센서 들어가 있고요. USB 단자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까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이 좀 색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좋네요. 이게 일단은 통풍 on 시트가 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핸들 열선이라든지 유리 열선, 에어컨 버튼, 공조 시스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쓰기 편하게 돼 있어요. 여기도 라디오, 뭐 이렇게 예, 오디오도 굉장히 좋게 나 있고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쓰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요 내비게이션이 좀 확대됐다는 느낌, 이게 송풍구랑 같이 돼 있어서 굉장히 내비가 좀 커 보인다는 느낌도 들고요. 블랙박스 2채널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을 앉아 보았는데요. 우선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담배 냄새조차도 안 나고 하물며 이 가죽의 미세한 냄새조차도 안 나고요. 관리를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아반떼의 작은 소형차보다 이게 중형인지 몰라도 대형 같은 되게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제가 키가 166이거든요. 근데 앉은 키가 작은 편도 아닌데 넉넉하고요. 조명 자체에 보시면 비닐이 안 띄워졌어요. 신차급 중고차라고 할까? 관리가 정말 잘 된 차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쏘나타 뉴라이즈 1.6 터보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 어떤 것 같으세요, 실장님?
남자분께서요, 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뭐니뭐니 해도 자동차세가 저렴합니다.
또한 이 차가요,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라는 겁니다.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3.5%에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차를 집 앞까지 끌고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를 사셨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 48시간 안에 전화 주십시오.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